안녕하세요. 레이첼입니다. 일본의 수출규제, 화이트리스트 배제로 인해 일본의 기업들이 역풍을 맞았습니다. 일본의 수출규제 대상인 반도체 소재의 생산량을 한국 공장에 늘려서 한국에 직접 판매하려는 일본 기업들이 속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일본 정부는 부인해왔지만 일본 기업들이 받는 타격도 만만치 않다는 걸 증명하고 있습니다. 규제 품목인 레지스트를 만드는 일본 도쿄오카 공업은 최근 한국 인천 공장의 생산량을 늘리기 위한 실무 검토에 들어갔습니다. 한국에서 만들어 바로 한국에 파는 물량을 늘리겠다는 겁니다. 레지스트 생산 세계 일 위지만 아베 정부의 수출 규제로 인한 후폭풍을 피할 수 없다고 판단한 겁니다.
その影響によっては、業績にも影響はあのある可能性はもちろんあるわけでございまして。
또 다른 규제 품목인 고순도 불화수소를 생산하는 모리타 화학은 중국 공장을 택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중국에서 불화수소 원료를 만든 뒤 이를 일본으로 들여와 순도를 높인 완제품을 만들었지만 앞으로는 아예 중국에서 최종 제품까지 만들어 바로 한국으로 수출하겠다는 겁니다. 모리타 화학 사장은 일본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일본 정부가 한국 기업의 조달 실적 서류와 군사용으로 쓰지 않겠다는 서면까지 요구하고 세 개뿐이던 수출 서류를 세 배나 늘려 심사를 지나치게 까다롭게 해 매출이 뚝 떨어졌다고 비판했습니다.
それはありますよ。普通に考えていただいたら分かるように、子供でも分かるように、売り上げは減るし。
한마디로 아베 정부의 정책이 일본 기업까지 힘들게 한다는 겁니다.
政治的なことはちゃんと政治的にやったらいいのに、なんで我々を巻き込むのかよくわからない。
일본 정부 내에서도 불만은 제기됐는데 마이니치 신문은 한 정부 고위 관계자가 예상 이상으로 소동이 커졌다고 밝히는 등 정부 내 판단 착오가 있었음을 인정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일본 정부 고위 관계자는 오늘 한국 특파원과의 간담회에서 한국의 반발을 예상했다며 강제징용 배상 판결로 일본 기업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한국 정부가 답을 내놔야 한다는 기존 입장만 되풀이했습니다. 이상 레이첼의 딥톡이었습니다. 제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